그래도 제가 시즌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컨텐츠는 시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그 다음에 어떤 외국인 선수를 뽑을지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제 오 위 기업은행. 오 위 기업은행. 아, 기업은행은 이번 시즌 마지막에 좀 역전이 돼가지고 오 위로 올라왔어요. 원래 육 위였고 흥국생명이랑 승점 차이가 막 이렇게 별로 안 나서 계속 좀 육 위에 머물러 있다가 기업은행이 한 사 라운드, 오 라운드부터 치고 올라오면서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오 위로 마무리를 했는데 승점 삼십일 점에 십일 승 이십일 패를 했고, 어, 지난 시즌에는 이제 삼 위를 했었죠. 라자레바라는 굉장히 좋은 외국인 선수가 있었는데 그 라자레바 선수 자리를 라셈 선수가 완벽하게 소화를 하기에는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라셈 선수가 시즌 중간에 교체가 돼서 산타나 선수가 들어왔잖아요. 그러면서 또 이 밖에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을 치르면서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너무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. 여태까지 기업은행 사상 거의 최고지 않을까, 이런 일은 시즌 시작할 때랑 시즌이 끝났을 때의 전체적인 이 선수와 코칭 스태프의 구성이 많이 변화가 있었다. 시즌을 치르는 동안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던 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선수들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팬들 또한 너무 마찬가지고 팬들도 굉장히 좀 혼란스럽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저희 뭐 배구 관계자들도 너무 어려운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그 시기가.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 관계자들도 굉장히 힘들었고 또 응원하는 팬들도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정말 서로가 너무 마음적으로 고생을 많이 했던 시즌인 것 같아요. 시즌 중간에 이제 김호철 감독이 부임이 됐고 또 산타나 선수가 들어오면서 이제 좀 변화가 생겼었죠. 근데 여기에 이제 여담이긴 하지만 김호철 감독님이 공항에서 도착을 해서, 그때 당시에는 이제 외국에서 도착, 입국을 하게 되면은 격리 기간이 있었잖아요. 공항에 도착을 해서 기업은행의 그 기사님이 픽업을 하러 나가면서 그 기사님이랑 김호철 감독님이 대화를 나눴는데, 그때 김호철 감독은 우리 팀의 외국인 선수가 바뀌었다는 걸 처음 알아셨, 아셨고 <laughs> 그게 산타나 선수라는 것도 처음 아셨고, 그 산타나 선수가 오늘 들어왔다는 것도 처음 아셨대요. 너무 당황스러우셨대. <laughs> 재밌는 일화를 이제 사석에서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정말 그냥 너무 막막했대요. 외국인 선수가 나랑 똑같이 격리를 해야 된다고? <laughs> 그래서 산타나 선수를 초반부터 막 무리하게 투입을 안 시켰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몸이 많이 안 돼 있는 상황이었고, 무리하게 경기를 투입을 시키면 오히려 다칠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좀 많이 하셨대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산타나 선수가 몸이 올라오고 이런 걸 보니까 확실히 기량은 있는 선수고 배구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배구를 굉장히 좀 잘 알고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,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외국인 선수들의 입에서도 저 선수가 원래는 배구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이게 우리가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몸 상태가 어느 정도 내가 준비가 돼 있어야지만 나의 좋은 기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 좋은 기량이 산타나 선수는 좀 늦게 나오지 않았나. 그리고 산타나 선수가 오면서 김희진 선수가 이제 라이트로 완전히 전향을 하면서 오히려 더 좋은 퍼포먼스가 나왔죠. 뭐 김희진 선수나 산타나 선수 여기에 더불어서 표승주 선수까지 이렇게 삼각편대가 터져주면서 좀 리그 후반에 좀 많은 승을 거뒀던 기업은행이었고, 그 다음에 어떤 외국인 선수를 뽑을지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제 산타나 선수 포지션에 표승주 선수와 김희진 선수가 잘 해줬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봤기 때문에 좀 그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선수 영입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시즌이 좀 달라질 수 있고, 그리고 김호철 감독님은 굉장히 분석을 많이 하시는 분이고 전략과 전술이 굉장히 많은 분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내년 시즌에 기업은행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제 기업은행에 이번 시즌 가장 많이 성장을 했던 선수는 김하경 선수인 것 같아요. 강제적으로 주전이 된 상황에서 강제 성장이 된 것 같아요. 멘탈적으로도 많이 힘들 수 있었는데 김하경 선수가 그거를 좀 잘 이겨냈던 것 같고, 또 김호철 감독 같은 경우는 세터 출신이기 때문에 김하경 선수한테는 이 김호철 감독님이라는 분은 굉장히 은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배우면 앞으로 남은 배구 인생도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번 시즌은 김하경 선수가 굉장히 좀 성장도 많이 했고 어, 잘 해준 것 같아요. 자, 이제 사 위 인삼공사, 가장 중간에 있는 팀이에요.